성가대 찬양을 드리면서 우리 할렐루야 성가대가 찬양을 참 잘한다는 생각을 합니다. 성가대원들 중에 성악을 공부한 분이 한두 분 있나요? 전부 다 비전문가들인데 찬양을 저렇게 듣는 가운데 하나님을 향한 막 경외심이 울러나오는 그런 찬양인데 우리나라 어느 교회 성가대보다도 훨씬 잘하는 것 같습니다. 근데 성가대가 잘하는 까닭은 지휘자가 지휘를 잘하기 때문이겠죠. 최진아 집사님이 저하고 같은 시기에 우리 교회에 부임하셨는데 열심히 공부도 하고 개인적인 노력도 해서 저렇게 성가 지휘를 잘하고 계시는데 참 감사합니다. 근데 오늘 우리는 어떻습니까? 우리를 지휘하시는 분은 주님이시고 성령님이신데 저분이 아무리 지휘를 잘해도 성가 대원들이 안 따라주고 하자는 대로 안 하면 저렇게 아름다운 소리가 조화되어 나올 수가 없지 않습니까? 우리를 가르치시고 지도하시는 성령님, 주님, 하나님을 따라 순종하면 우리가 정말 하나님의 아름다운 백성이 되고 한 마음, 한 마음, 또 한 입술, 한 뜻으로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세상에 내보일 수 있는 멋진 성가대로 또 우리를 쓰실 수 있는데 오늘 우리는 어떻습니까? 다시 한번 정말 우리가 좋은 하나님의 또 성가대가 되는 우리 여주 성교회가 될 수 있도록 하나님의 가르치심, 성령의 인도하심을 잘 따라가는 우리 좋은 또 하늘나라의 성가대로 우리 성도들, 우리 여주교회가 쓰임받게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봄이 됐고 이제 3월이 시작되면서 온 세상에 생명의 기운이 가득 흘러 넘치기 시작했습니다. 제 친구 목사님 중에 한 분은 몸이 약합니다. 그래서 그분은 늘 2월 말이나 3월 초가 되면 남쪽으로 내려간다고 합니다. 올해는 못 내려갔는데 코로나 때문에. 그 바닷가에서 이렇게 계속 하루 종일 보내면서 그 불어오는, 남쪽에서 불어오는 바람을 맞고 있으면 그 봄바람 속에 섞여 있는 왠지 모를 생명의 힘이 마음속에 이 온몸에 가득 차게 돼서 아주 살아나는 듯한 느낌을 받는다고 합니다. 봄바람에는 이렇게 생명의 기운이 흘러 넘치고 거기에 담겨져 있는 것 같습니다.
이 봄을 시작하시는 분은 부활의 주님이십니다. 성도 여러분들에게도 이 봄 기운을 통해 온 세상 만물을 새롭게 또 싹이 나게 하고 잎이 나게 하고 장차는 꽃이 피고 열매를 맺게 하실 그런 일을 시작하시는 이 주님의 놀라우신 은혜가 충만히 흘러 넘치는 이 3월 또 봄을 맞이하시기를 우리 성도 여러분들의 간절히 축원하며 기도합니다. 아멘 하신 분만 그렇게 될 줄로 믿습니다. 그런 좋은 얘기하면 아멘, 나 그렇게 되기 원합니다, 그런 생각 안 드세요? 아멘을 하셔서 그렇게 되기 원합니다라고 시인하고 간구해야 됩니다. 입을 다물고 가만 계시면 안 됩니다. 오늘 본문 중에서 그러니까 욕심을 가지라는 얘기야. 욕심. 하나님을 향한 은혜를 향한 욕심. 이게 있어야 우리가 오늘 설교 주제도 그렇게 흘러가게 될 텐데, 하나님을 향한 갈망, 열심히 있어야 되는 거 아니겠습니까? 본문 9절에서 다 뭐라고 얘기하고 있습니까? 내가 생명이 있는 땅에서 여호와 앞에 행하리로다 그랬습니다. 이 116편은 누가 썼는지 알 수 없습니다만 이 116편을 통해서 우리는 봄을 맞이하는, 그리고 어떤 사람이 봄을 맞이할 수 있는지 이런 놀라운 진리를 알 수가 있는데요. 유진 피터슨이라는 분은 메시지라는 책에서 이 9절과 10절, 11절 이하를 이렇게 풀어서 썼습니다. 제가 약간 몇 개의 단어를 좀 덧붙이긴 했는데 이런 내용으로 말씀을 해석했는데요. 내가 하나님 앞에서 힘껏 걸어서 산자들의 땅에 도달해서 살아가리라. 괴로움을 당하고 견디기 힘든 불행을 겪으면서 인간에 대한 기대마저 무너져서 사람들은 다 거짓말쟁이며 사기꾼이라고 절망했지만 나는 그럼에도 믿음을 굳게 지켰노라. 성도 여러분, 봄은 반드시 겨울을 지나야만 오게 돼 있습니다. 겨울을 건너뛰고 봄을 맞이할 수 없습니다. 그러므로 중요한 것은 봄을 맞이하려면 계속 그 겨울에 죽지 않고 살아있어야 합니다. 이번 겨울이 좀 춥지 않았습니까? 제 방 사무실에 나무 몇 그루가 있었는데 이 겨울의 추위를 견디지 못하고 죽어 나갔습니다. 쓰레기장으로 향했습니다. 근데 나무 한 그루는 잎이 노랗게 이제 죽어가는 듯 하더니 끈질기게 살아서 이제 봄이 되니까 다시 잎이 파릇파릇 생명을 다시 힘껏 살리고 그 나무가 살아나고 있는 모습을 또 보는 저도 아주 기쁘고 즐거웠습니다.
겨울을 견디는 생명, 이 생명의 기운이, 생명의 능력이 내 안에 살아있어야 봄을 맞이할 때 그 생명의 기운을 통해서 다시 세상에 잎을 내고 싹을 내고 꽃을 피울 수 있지 않겠습니까? 봄의 기운을 맞이할 수 있는 생명력이 내 안에 있어야 합니다. 그리고 그 생명력이 있어야 겨울을 견디고 또 겨울을 감당해낼 수 있을 것입니다. 시편 27편에서 다윗은 13절 이렇게 고백하고 있습니다. 내가 산자들의 땅에서 여호와의 선하심을 보게 될 줄 확실히 믿었도다. 산자들의 땅에서 뭘 본다고요? 하나님의 선하심을 보게 된다. 이 하나님의 선하심이란 은혜, 기적, 능력, 하나님이 주시는 복, 이렇게 다양하게 표현할 수 있을 것입니다. 이 하나님의 은혜와 복은 어디서 만난다고요? 산자들의 땅입니다. 죽어있는 자들의 땅이 아닙니다. 산자들의 땅에 있어야만 이 하나님의 선하심을 보게 되고 만나게 되고 경험하게 되고 받게 될 것입니다. 지금 이 다윗의 형편이 어떠한지 이 27편 2절에 보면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악인들이 내 살을 먹으려고 내게 왔습니다. 즉 나를 죽이려고 지금 왔다, 그런 뜻입니다. 와 있습니다. 다음에 10절에서는 내 부모는 나를 버렸습니다 그랬습니다. 무슨 일이 일어났는지 모르지만 부모까지도 다윗을 무시하고 관심을 갖지 않는 처절한 외로움 속에 내 동댕이 쳐져 있는 것 같습니다. 다음에 12절에서는 뭐라고 얘기했냐면 내 생명을 내 대적에게 맡기지 마소서. 거짓 증언하는 사람들이 또 폭력을 그냥 숨쉬는 것처럼 자연스럽게 일상적으로 매 순간순간 하는 사람들이 일어나서 나를 치려고 합니다. 이게 얼마나 힘들겠습니까? 위증하는 사람들, 거짓말로 나를 모함하는 사람들, 아, 내가 봤습니다. 나는 압니다. 그러면서 거짓말로 나를 위해하는 사람들, 숨쉬는 것처럼 그냥 자연스럽게 폭력을 휘두르는 사람들. 그래서 이 다윗은 지금 어디에 있느냐면 온통 주변에 죽음이 가득하고 죽은 자들의 땅에 좀 서 있는, 살아있는 형편 그 상황입니다. 근데 다윗은 그 죽은 자의 땅에서 그냥 주저앉아 있지 않고 그 땅에 갇혀 있으면서 절망하지 않고 열심히 걸어서 어디로 갔느냐면 산 자들의 땅으로 갔습니다. 그 땅으로 가야만 내가 하나님의 은혜를 누리고 하나님의 그 놀라운 기적을 만날 수 있다고 생각한 것입니다. 그러므로 성도 여러분, 여기서 중요한 것은 내가 지금 힘들고 어려워서 절망 가운데 슬프게 불쌍하게 있으면 하나님이 나를 불쌍히 여기셔서 도우실 것이라. 물론 이 생각은 맞는데 계속 그렇게 그 자리에 있으면 아무런 도움도 받을 수 없습니다. 내가 피곤한 손, 연약한 무릎을 이렇게 세워서 산자들의 땅으로 가야 합니다. 염려하지 말고 감사함으로 기도하라고 하셨잖아요. 염려함 속에서 기도하면 안 된다. 빨리 감사함으로 건너와서 내게 부르짖고 기도하고 간구해라. 그러면 가장 먼저 하나님의 평강으로 우리의 마음과 생각을 채워주시고 지켜 보호해 주신다고 하시지 않았습니까? 문제 해결은 그 다음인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내 인생에, 내 삶에 겨울이 닥쳐왔으면 그 겨울을 견뎌내고 봄을 향하여 갈 수 있는 기다림이 필요합니다. 겨울이 왔다고 해서 갑자기 기적과 능력이 하나님의 임하셔서 나에게 봄을 주시면 좋겠지만, 그건 하나님은 그 겨울을 견디기 원하십니다. 겨울을 감당하기 원하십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원수를 없애주시지 않고 원수가 있는 앞에서 밥상을 차려주시면서 먹어라 그렇게 하시지 않았습니까? 내 안에 이 생명력이 없으면 원수가 앞에 있는데 어떻게 밥이 넘어가겠습니까? 그러나 내 안에 봄을 향하여 갈 수 있는, 그 겨울을 견딜 수 있는 생명력이 있을 때, 영적인 힘이 있을 때, 영적으로 건강할 때 원수 앞에서도 밥을 잘 먹고 그 힘을 의지해서 원수를 피하여 도망 다닐 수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오늘 우리가 그렇게 살기를 원하십니다. 그것을 통해서 봄을 향하여 나가는 믿음이 성장하고 그 겨울을 삶의 힘든 순간에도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믿고 선포하며 그 겨울을 잘 견디고 이겨나가는 믿음의 사람으로 우리가 살기를 원하시는 것입니다. 그 13절 다시 한번 기억하십시오. 내가 산 자들의 땅에서 여호와의 선하심을 보게 될 줄 확실히 믿었도다. 여러분, 겨울은 어차피 겨울입니다. 겨울에 뭣도 모르고 믿음으로 하면서 싹을 내밀고 자라서 잎줄기 내고 이렇게 성장하려고 해보십시오. 그냥 죽습니다. 차갑고 냉정한 겨울바람이 얼려 죽게 만들 것입니다. 여기에는 믿음이 힘을 발휘하지 못합니다. 믿음은 찬 겨울에, 얼어붙은 겨울에 싹을 내는 것이 믿음이 아니라 그 추운 겨울을 견디고 감당하는 것이 믿음입니다.
하나님이 어떻게 이러실 수 있나 절망하고 어떻게 내 삶이 이렇게 될 수 있어요 하고 그렇게 쓰러져 있는 것이 아니라 나에게 반드시 봄이 온다. 그러므로 내가 이걸 견뎌야 되겠다. 이렇게 하나님 앞에 서 있고 엎드리는 것이 바로 믿음의 삶이고 하나님 앞에서 그 믿음을 향하여 나아가는 소망의 삶인 것입니다. 지난 주일에 우리는 하나님께 순종할 때 말씀에 대해 순종해야 되겠고, 두 번째로 환경과 삶의 현실에 대해서도 순종해야 한다는 것을 말씀 함께 나누었습니다. 내가 지금 당하고 있는 환경과 이 상황들을 견디고 감당하는 것, 이것이 말씀에 순종하는 믿음의 사람인 것입니다. 내가 왜 이런 일을 겪어야 되는지, 내가 왜 이런 상황 가운데 빠져 있어야 되는지, 어떻게 하나님 이러실 수가 있는지 하는 그런 불평과 절망은 그 겨울과 같은 시간을 결코 이겨내지 못하게 나를 결국 쓰러지게 만들 것입니다. 겨울을 견뎌내야 하고, 그래야 봄을 맞이할 때 그 견뎌낸 그 심령만이 주님이 주시는 그 놀라운 생명의 능력을 통해서 싹을 피울 수 있고 꽃을 피울 수 있고 열매를 맺을 수 있는 것입니다. 죽어있는 자들의 땅에 있는 사람의 증상이 있습니다. 그러므로 여러분, 내가 지금 죽어있는 자들의 땅에 있는지 아니면 산자의 땅에 있는지 이걸 통해서 확인해 볼 수 있는데, 첫 번째로 하나님을 향한 나의 마음이 어떠한지에 대해서 그걸 가지고 증상을 판단할 수 있습니다. 하나님을 향한 나의 마음이 식어져 있거나 하나님을 향한 나의 열정이 사그러져 있으면 죽은 자의 땅으로 가 있는 증상입니다. 그러므로 당연히 예배가, 기도가 식어져 있습니다. 말씀이 내게서 멀리 가 있습니다. 예배 생활이 게을러져 있고 기도 생활이 지금 문을 닫고 있습니다. 이건 절대적으로 죽은 자의 땅에 있는 사람의 증상이고 특징입니다. 그리고 하나님을 향한 불신과 의심으로 늘 흔들립니다. 하나님이 정말 살아계시나 하는 생각부터 시작해서 하나님이 나를 버리시지 않았나 하는 그런 불안감 속에서 늘 흔들리고 있습니다. 두 번째로 사람을 향한 나의 자세와 태도를 보면 알 수 있습니다. 사람을 향하여 늘 두려움과 불안감이 가득 차 있습니다.
또한 사람에 대한 원망과 불평으로 미움으로 마음에 가득 차 있어서 평안하지 않습니다. 행복하지 않습니다. 그리고 늘 내가 이렇게 힘들고 어려운 까닭은, 물론 따지고 보면 맞기는 맞습니다. 어쨌든 내가 이렇게 힘들고 어려운 탓은 저 사람 때문이고 그 사람 때문이고 한 사람에 대한 원망과 사람에 대한 미움이 가득 차 있습니다. 내가 저 사람 때문에 이렇게 되었다고 한탄하면서 마음의 상처를 늘 가지고 있습니다. 부부 사이에서도 마찬가지고 이웃과의 관계에서도 그렇고 심지어 교회 안에서 성도들과의 관계에서도 이런 일들이 있다면 내가 아무리 기도를 열심히 한다고 할지라도 이미 죽어 있는 자의 땅에 가 있는 증상인 것입니다. 다윗을 보십시오. 그가 사울을 향하여 이런 마음 가진 적이 있습니까? 만약에 사울을 향해 이런 미움과 원망, 그 사람 탓이다라고 하는 그런 상처가 있었으면 하나님이 건져 주시기 전에 이미 오장육부가 썩어서 암에 걸리든지 잘못돼가지고 병에 걸려서 죽었을 것입니다. 그러나 사람을 향한 그를 죽이려고 달려드는 추격하는 사울에 대한 미움, 원망, 그것이 그 마음에 없었습니다. 쉽게 말하면 언제나 영적 건강이 다윗에게 있었고, 오늘 설교의 말로 말씀을 드리면 봄의 기운이 그에게 역사할 때 그 봄의 기운을 맞이하면 그냥 꽃이 피고 열매를 맺을 수 있는 그 안에 생명력이 늘 다윗에게 살아 있었던 것입니다. 그러니 그 10여 년의 추운 겨울을 능히 견디어내고 감당해낼 수 있었지 않겠습니까? 세 번째, 죽은 자들 땅에 있는 사람의 증상 특징은 늘 자기 자신을 자책합니다. 내가 왜 그때 그랬을까? 아, 그때 그렇게 하지 말았어야 하는데, 내가 그때 그렇게 했어야 되는데 하는 늘 자책감과 후회감 때문에 아주 자기 자신을 못 견디합니다. 나는 못 쓸 사람이야. 나는 정말 쓸모없는 사람이야. 자기 자신을 자책하고 또 자기 자신을 향하여 책망하고 후회와 부끄러움과 수치스러움 때문에 아주 못 견디합니다. 이것은 바로 죽은 자의 땅에 있는 사람의 모습이고 증상입니다. 성도 여러분, 건강한 사람은 이와 반대로 살겠지만 저는 이 반대로의 삶에서 뭐로 한 가지로 설명하고 싶냐면 입맛이라고 설명하고 싶습니다. 건강한 사람은 입맛이 살아 있습니다. 아프다가 낫게 되면 무엇이 먼저 돌아옵니까? 없어졌던 입맛이 돌아옵니다.
저는 옛날 몸이 약했을 때 꼭 봄이 되면 몸살 감기를 한 일주일 동안 앓았습니다. 식은땀을 흘리면서 그렇게 살았습니다. 꼭 찾아왔습니다. 그동안에 입맛이 얼마나 쓴지 밥을 먹을 수가 없었는데 언제 그 몸살 감기가 사라지는지 입맛을 통해서 알게 됐습니다. 입맛이 돌아오게 되면 아, 이제 연례적 행사인 이 몸살 감기가 물러가는구나. 나중에 몸이 건강해진다면 그런 연례적인 몸살 감기 앓은 적이 없습니다만, 입맛이 좋다, 입맛이 왕성하다, 이건 건강한 사람의 특징입니다. 그러므로 오늘 우리는 영적인 입맛이 살아있는가를 확인하셔야 됩니다. 영적인 입맛입니다. 하나님을 향한, 주님을 향한, 예배를 향한, 기도를 향한, 말씀 묵상을 향한 그 입맛이 살아있는지를 확인해 보십시오. 입맛이 좋은 사람은, 건강한 사람은 하루 세 끼를 절대로 빼뜨리지 않고 다 찾아서 먹고 거기다 간식까지 먹습니다. 얼마나 입맛이 좋은지 알 수 없습니다. 주일 예배 한 번으로 족한 입맛이 아니라 새벽 예배, 수요 예배도 열심히 찾는 영적인 입맛이 살아있어야 내가 산자의 땅에 있구나 하는 그런 증거가 되지 않겠습니까? 말씀이 너무도 맛있고 좋아서 말씀 듣기를 좋아하고 말씀 펼쳐서 읽고 그 말씀을 내 가슴 속에 새기고, 아, 이 말씀은 홍길동에게 필요하고, 아, 저 말씀은 박길동에게 필요하고, 이게 아니라 이 말씀은 다 나를 위해 주신 말씀이야. 내가 먹어야지. 내게 주신 양식이라고, 내게 주신 음료수라고 생각하고 맛있게 먹는, 이것이 바로 영적 건강한 증상이고 살아있는 자의 땅에 있는 모습 아니겠습니까? 성도 여러분, 이 영적 건강이 여러분에게 있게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이 영적 건강이 바로 뭐냐? 소망입니다. 소망. 하나님은 우리에게 소망을 주시는 분이죠. 예레미야서 29장 11절에 나와 있죠. 하나님은 우리에게 소망을 주려고 하시는 분이고 소망을 주셔서 미래 희망을 주고 싶어 하시는 분이라고 분명히 말씀하셨습니다. 그리고 우리에게 소망을 주시고 희망을 주시고 그 희망 가진 것에 따라서 일하시기를 기뻐하시는 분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근데 세상은 계속해서 소망을 빼앗아가고 소망을 깨뜨리고 소망을 비난하고, 아, 그게 되겠어 라고 조롱하는 세상입니다. 다윗에게 오는 이 악한 사람들이 누굽니까? 소망을 빼앗아가는 사람입니다. 소망을 망가뜨리는 사람들입니다. 근데 하나님은 다윗에게 소망을 불어넣어 주시고 그 소망으로 열심히 도망다니고 그 소망으로 그 추운 겨울을 능히 견뎌낼 수 있도록 그를 도우시고 붙들어 주셨습니다. 소망이란 뭡니까? 내가 원하는 품목 1번, 2번, 3번 그 리스트가 써 있는 것이 소망이 아니고요. 소망은 힘입니다. 기운입니다.
나를 살아나게 하는 하나님의 힘이고 능력입니다. 부활의 주님이 주시는 그 부활의 생명의 힘입니다. 내 안에 그 소망이 가득 차 있을 때, 풍성한 소망이 될 때 우리가 봄을 맞이할 수 있는, 아니 지금 현상은 내 현장과 현실은 겨울이지만 내 마음은 이미 봄이 와 있는, 살아있는 그런 영적 건강을 가지고 그 겨울을 능히 견딜 수 있게 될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우리는 이 소망이 풍성한 삶을 향하여 나아가고 기도하고 그 소망이 풍성해지도록 오늘도 우리를 돌보시고 우리를 도와주시는 그 주님의 은혜를 마음껏 받으셔야 됩니다. 주여, 제게 소망의 능력을 주시옵소서. 소망을 풍성케 주시옵소서. 그 어떤 절망도, 그 어떤 가난함도, 그 어떤 고통도 침범하지 못할 내 마음 안에 이미 봄이 와 있게 주님 이 소망을 채워주십시오. 이렇게 기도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시편 37편 9절을 읽겠습니다. 여호와를 소망하는 자들은 땅을 차지하리로다. 하나님이 나의 모든 것이다. 하나님이 내 삶을 주관하신다. 하나님은 나를 사랑하신다. 나는 하나님의 사랑하는 자녀다. 이렇게 하나님을 소망하는 사람, 그 소망이 있는 사람은 어떻게 된다고요? 예배가 살아있고 기도가 살아있고 찬송이 살아있게 될 것입니다. 증상이 그게 드러나는 거죠. 건강하니까. 왜요? 입맛이 좋으니까 열심히 예배를 또 말씀을 통해서 소망을 막 먹는 거죠. 소망을 마시는, 하나님이 주시는 소망, 세상의 소망이 아니라 그 소망을 열심히 먹고 또 마셔서 소망으로 풍성한 건강이 회복되는 거죠. 이 사람들은 땅을 차지하리로다. 땅에서 밀려나지 않을 것이다. 땅에서 쫓겨나지 않을 것이다. 너의 이 땅의 수명, 내가 세운 계획에 따라서 잘 살다가 내가 오라고 하는 날 오게 될 것이다. 이런 뜻입니다. 다음에 시편 146편 6절의 말씀, 5절인가요? 예. 여호와 자기 하나님에게 자기의 소망을 두는 자는 복이 있도다. 자기 하나님이에요. 남편의 하나님도 아니고 아내의 하나님도 아니고 우리 조상의 하나님도 아니고 목사님의 하나님도 아니고 나의 하나님, 내 하나님. 그 나의 하나님에게 내가 그 하나님 만나고 그 하나님이 나의 하나님을 믿고 신뢰하는 거죠. 그 하나님에게 자기의 소망을 두는 자는, 나의 모든 소망은 하나님께 있습니다. 하나님만이 나의 소망입니다. 그렇게 진실로 고백할 수 있는 그 사람은 복이 있다라고 말씀하셨어요. 복이 있는 사람이다.
성도 여러분, 이걸 향하여 나가야 되지 않겠습니까? 이 소망이 풍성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이런 소망, 하나님을 향한 소망. 마지막으로 스가랴 9장 12절입니다. 이 말씀은 우리 다 같이 함께 읽겠습니다. 갇혀 있으나 소망을 품은 자들아, 너희는 요새로 돌아올지니라. 내가 오늘도 이르노라. 네가 네게 갑절이나 갚을 것이라. 감옥에 갇혀 있습니다. 병으로 고통 가운데 갇혀 있습니다. 가난 가운데 갇혀 있습니다. 절망과 실패 가운데 갇혀 있습니다. 사람들의 왕따 속에 외로움 속에 갇혀 있습니다. 갇혀 있습니다. 뭔가에 갇혀 있습니다. 그러나 갇혀 있지만, 현실적으로 상황적으로 갇혀 있는 상황이지만, 그러나 소망을 품은 사람들아, 소망이 품어져 있습니다. 이제 봄이 되면 그 소망이 품어진 소망이 부화되고 싹이 나게 될 것입니다. 그러므로 너희는 요새로 돌아올지니라. 나 하나님이 너의 요새다. 나 예수가 너의 피난처고 너의 생명의 땅이다. 나 성령 주 하나님의 말씀이 네가 싹을 틔울 생명의 땅이다. 내게로 돌아와라. 이렇게 말씀하세요. 이 돌아오다라는 말은 주목하다, 떠나지 말아라, 나를 꽉 붙들어라, 그런 뜻입니다. 추운 겨울이라고 다른 곳에 시선 돌리고 추위에 벌벌 떨면서 겁내지 말아라, 그런 뜻입니다. 그러면 네가 그 겨울에 당한 고통과 흘린 눈물 다 갚아주고 또 더 갑절로 보상해주겠다, 채워주겠다고 약속하셨습니다. 오늘도 우리의 삶이 힘들고 어려울지라도 하나님이 여러분 마음속에 소망을 풍성케 해주시기를 축원합니다. 절대로 하나님을 향한 소망 떨어지거나 끊어지거나 약해지지 않도록 열심히 여러분의 영적인 입맛을 계속해서 유지할 수 있도록 하나님의 도우심을 간구하시고, 힘들고 어려울수록 피곤하고 연약할수록 더 힘을 내어 기도하고 예배하고 찬송하셔서 그 겨울을 능히 견디시고, 겨울은 겨울이지만 성도 여러분 마음에는 이미 봄이 와 있는 생명력 풍성한 그런 삶을 통해서 하나님이 어느 날 우리들 삶에 봄의 기운을 가져오실 때 기다렸다는 듯이 내 안에 있던 이 영적인 생명이 싹이 나고 꽃이 피고 열매가 맺혀지는 놀라운 그 기적의 순간, 대반전의 역사가 성도 여러분들에게 반드시 있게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